예레미야 애가 1장을 읽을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애가는 구약의 다른 예언서들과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예언의 말씀들은 주로 심판 이전에, 다시 말해서 나라가 망하기 이전에 주셨던 경고의 말씀들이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가게 되면, 행하게 되면 결국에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 하는 그런 경고의 말씀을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으로 우리에게 주셨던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이 애가는 그런 관점이나 그런 게 아니고요. 나라가 망한 뒤에 심판을 받고 난 이후에 그것을 회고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회고하면서 슬퍼하고 또 탄식하고 후회하면서 부른 그런 슬픈 노래이죠. 그래서 뭘 어찌 할 수가 없고요. 실은 또 뭘 어찌 하겠다는 그런 것도 실은 아니고요. 한탄하는 그런 노래와 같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예언서들은 무섭고 두려운 경고가 있었지만 실은 거기에는 하나같이 다 뒤로 가면 뭐가 나왔느냐 하면 회복에 대한 약속이 계속 있었습니다. 구원에 대한 소망이 있다, 이런 얘기를 예언서들을 보게 되면 뒤로 가면 계속 있습니다. 근데 이 애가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진노로 인한 비참한 결과, 그리고 또 깊은 절망, 이런 것으로 가득 차 있는 것과 같습니다. 다행인 것은 이게 그래도 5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괴롭고 좀 암울한 그런 내용이지만 짧게 읽고 마칠 수 있어서 그나마 그게 우리에게는 다행입니다. 오늘은 이 4장인데요. 이 4장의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애가에서 쭉 나왔던 왜 멸망을 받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멸망을 받고 난 다음에 우리의 상태는 이렇고 우리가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는가 하는 이 유다가 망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계속 반복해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마치 어떤 느낌이냐 하면 할 얘기가 이거밖에 이제 남지 않은 것처럼 같은 얘기를 자꾸 이제 반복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오늘 이 내용에는 우리에게 실은 아무리 강조해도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해도 지나치지 않는 몇 가지 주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이라고 우리 흔히 제목을 붙이죠. 산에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그 산상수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팔복을, 8가지 말씀, 8가지 복에 관한 말씀을 쭉 하시고 난 이후에 우리와 세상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주실 때 비유하신 것이 있습니다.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다 또 빛이다 라고 비유하시면서 들려주신 말씀의 내용이 있죠. 마태복음 5장 13절과 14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또 그 다음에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고 또 어렵지 않은 쉬운 말씀이죠. 우리가 세상의 소금인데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짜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런 말씀이죠. 한 번 더 바꿔 말씀드리면 이것입니다. 우리가 소금인데 이 소금이 맛을 잃으니까 쉽게 말해서 세상이 맛이 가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소금인 우리가 짠맛을 잃으니까 세상이 썩어지게 되었다, 이런 얘기와 같은 거죠. 빛에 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산 위에 있는 동네가 그래서 숨겨지지 않는다 하는 말씀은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 빛이 빛으로 비치고 있었기 때문에 동네가 어두움에 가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계속 동네가 빛 가운데 이렇게 드러날 수밖에 없다 하는 이런 말씀인데, 이것도 바꿔 말하면 빛이 빛을 잃어버리고 빛되지 못하니까 동네가 어둠에 잠기게 되었다 하는 이런 의미와 같습니다. 여러분, 이 애가 4장에서 유다가 멸망한 뒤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망한 다음에 그 망한 이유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 첫 번째가 실은 여기에 있습니다. 뭐냐 하면 성도와 교회의 신앙 퇴보와 변질에서 실은 찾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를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교회와 성도의 신앙 퇴보와 변질에서 나라가 망한 이유를 실은 애가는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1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4장 1절을 보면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기마다 쏟아졌는고. 2절 말씀도 보십시오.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롭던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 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라고 하죠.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시온의 아들들은 구약의 성도들입니다.
그리고 성소는 구약의 교회를 말한 그런 것이죠. 순금보다 보배롭던 그들이 어떻게 빛을 잃었고 변질되어 버렸는가 하는 그런 한탄입니다. 6절 말씀도 보십시오. 이게 직접적으로 말해주고 있죠. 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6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여러분, 아주 직접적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유다가 망하게 된 원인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거다 하는 얘기죠. 이 백성의 죄가, 딸 내 백성, 하나님의 백성의 죄가 과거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돔은 구약에서 죄의 도성으로 상징되는 대표 성읍이죠. 하나님께서 소돔 그러면 일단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는 죄가 가득한 죄의 도성, 뭐 이런 것을 가리키는 것인데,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가 비교를 해볼 때 이제 소돔을 넘어섰다, 이런. 그러니까 소돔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에 견줄 수 없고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지경이 되었다 하는 말씀이죠. 실은 우리 모두를 움찔하게 하는 말씀이 되어야 하고요. 이 말씀이 그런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택하신 나라의 이 퇴보 그리고 망국의 원인은 다른 데 있지 않고 교회와 그리고 믿는 성도들의 신앙 변질 그리고 신앙의 변절, 마치 소금과 빛이 그것의 정체성을 상실한 데 있다는 그런 지적과 같은 그런 것입니다. 무거운 책임감이 아닐 수 없죠. 여러분, 먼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부름받은 신앙인들의 신앙이 우리가 각자 돌아볼 때 예전과 같지가 않죠. 교회와 성도들의 신앙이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그렇죠. 뜨겁지가 않고요. 또 간절하지도 실은 않고요. 그저 많이 알게 되었고 또 어떤 점에서는 되게 세련되었고요. 근데 실은 식었죠. 구별되지 않을 정도로 세속화되어가는 신앙이 계속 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때 우리나라의 교회들은 양적으로 큰 부흥을 경험했었는데 그때 그 양적 부흥을 영적 부흥으로 오해한 경향이 굉장히 컸습니다.
양적 부흥을 영적 부흥으로 오해한 결과 성도 한 명 한 명이 짠맛 나는 소금처럼 살아야 함을 긴 세월 거치면서 이제 놓친 그것이 이제는 서서히 바닥을 드러내는 그런 형국처럼 보이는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우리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다. 교회와 성도들의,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변질과 퇴보는 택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로 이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이 내용도 단골 이유와 같습니다. 유다의 멸망의 원인이 이게 빠지지가 않아요. 이게 애가에서도 그렇고요. 사실은 예레미야에서도 이게 빠지지 않고 나왔던 단골 이유입니다. 13절 말씀 보십시다. 본문 13절 보시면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20절 말씀도 보십시오. 우리의 콧김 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그들의 함정에 빠졌음이요 라고 쭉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는 왕을 가리키는 그런 것입니다. 결국 이 내용은 누구를 겨냥한 것이냐 하면 나라의 지도층들이 부패하고 타락했음을 얘기하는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유다는 나라 자체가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종교국가였습니다. 종교 사회였죠. 선지자, 제사장, 왕, 이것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십니다만 구약에서 나라 안에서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세우시는, 그러니까 기름 부음을 받는 대표적인 3대 직책이었습니다. 이들의 죄악 때문에, 이들의 범죄 때문에 유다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을 당하게 되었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멸망을 받게 되는 그 계시록의 날이 임하게 되면 이 이유가, 이 두 번째 언급되는 이 이유가 대부분의 나라에 그대로 적용되었음을 우리는 어쩌면 확실하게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느 사회나 비슷해 보이죠. 어느 사회나 참 비슷하게 보이는 것은, 여러분, 국민들은 대체로 법을 두려워하고요. 그리고 작은 법에도 실은 조마조마하면서 살아요. 교통법규 한번 이렇게 넘어가도, 과속 한번 해도 아, 이거 찍힌 걸까 싶어가지고 막 마음에 조마조마하는 그런 마음 가지고 막 그러고 살아요. 근데 국가의 지도자들은 법 위에 있는 경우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느 사회나 여러분, 북한의 김정은이가 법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인민들에게는 계속 뭔가를 얘기하면서 자기는 법 하나 지키며 살겠냐고요. 나라들의 지도층의 지도자들은 법 위에 군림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위법을 하는데 별로 개의치 않는 그런 경우들이 실은 태반인 경우가 많죠. 여러분, 이 애가의 이 내용은 지도자들의 부패와 타락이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부른다 하신 그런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바울의 말씀을 적용해 봐도 우리는 이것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이 말했죠. 모든 권세는 하나님의 허락하에 주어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허락받은 지도자들의 부패와 타락이 만연하고요, 그것이 용인되는 사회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지 않는 게 부자연스럽죠. 그런 지도층들이 가득한 사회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어가는 것은 여러분 자연스럽고 마땅한 일일 것입니다. 우리가 이 점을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실은 놓치지 않아야 하는 거죠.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지도자의 타락과 부패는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부르는 지름길과 같은 그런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두가 늘 깨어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늘 깨어 있어서 위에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한 가지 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원인과 이유가 실은 다 합쳐져서 결국 이 세 번째로 나타난 것입니다. 17절 한 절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으면 좋겠습니다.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하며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여러분, 여기에 마지막에 표현되어 있는 이 표현, 마지막 표현을 다시 보십시오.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여러분, 이게 참 가슴 아픈 표현이고 안타까운 그런 이게 소절인데요. 이게 결과이자 결과를 만들어낸 실은 핵심 이유였습니다. 유다가 망한 이유는 결국에는 뭐 때문이냐? 사람들이 그들을 구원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요, 자신들을 결국에 구원해 주지 못할 세상 그 어떤 나라를, 힘을, 그 무엇을 바라보고 또 바라본 결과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바라보고 바라보았다 하는 이 두 번 기록한 바라보고 바라본, 이것은 간절히 바라보았다 하는 아주 전형적인 히브리 어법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온 마음을 기울여서 바라봤다, 이런 얘기입니다. 내 마음을 거기에 담아서 그것을 전심으로 구하고 찾고 바라봤다 하는 이런 얘기죠. 여러분, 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했어야 되는데 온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진심이어야 했었는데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 나라였고요, 유다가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뭐 그런 모양을, 태도를 취하고 있었지만 진심은, 전심은 실은 다른 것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믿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내용 우리가 같이 상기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심판의 이유 세 가지와 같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의 신앙의 퇴보와 변질, 그리고 지도자들의 범죄와 타락과 부패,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온 나라가 그들을 구원하지도 못할 다른 힘, 나라, 또 것, 이런 것을 의지하고 또 의지하고 또 의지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것이 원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진노를 불렀던 그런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